균일하고 이쁘게 안 짜질 뿐이지 이쁘게 짜시면 연습할 거예요. 그래서 오늘 뭐 세 잎, 어제 5개, 오늘 7잎 짜는 것까지 여기까지 배우실 거예요. 그런 다음에 얘는 뭐냐면 누운 장미라 그래요. 그래서 케이크의 옆면 등에 장미를 옆에서 봤을 때 모양을 띠는 누운 장미, 이 친구를 배울 거고요. 뭐 이 에델바이스 데이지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냥 전 얘네를 통틀어서 누운 꽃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얘네는 눕혀서 짤 건데 얘네 같은 경우 어떻게 쓰냐면은 이런 식으로 종이에 짜서 냉동고 얼린 다음에 떼서 사용을 하는 꽃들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해서 꽃 이렇게 세 종류만 배우도록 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 친구들 이용해서 저희가 금요일날 장미 케이크 만들어 볼 거예요. 그래서 우리 장미부터 다시 한 번 더 설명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장미를 짜실 때 항상 지지대는 튼튼하게, 자, 지지대는요 밑에서부터 튼튼하게, 자, 점점 힘 빼서 톡 튼튼하게 짜주세요. 그 다음에 꽃잎을 짤 때, 자, 일단 시작해 꽃 봉오리를 다들 잘 못하세요. 꽃 봉오리는 여러분들 여기서 이렇게 일자로 돌리시면 안 돼요. 왜 일자로 돌리면 안 될까요? 자, 여기서 일자로 돌리면은 밑에가 넓기 때문에 위가 찌글찌글해져 버려요. 자, 시작할 때는 만나서 시작을 하는 거예요. 제일 끝선에 여기 좁은 쪽을 제일 끝선에 맞춘 다음에 어떻게 공중으로 드는 거예요. 공중으로 들어서 위에서 감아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지금 크림 좀 끊기는 이유는 크림 좀 되직해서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꽃심지 끝부분이 얇게. 자, 그러신 다음에 이제 꽃 잎을 그리실 거예요. 꽃 잎을 그리실 때는요, 끝난 부분 내 정면에 두고, 자, 밑에서부터 위로 그리는 거예요. 일자가 아니에요. 밑에서부터 아래로, 위에서부터. 자, 밑에서부터 위로 그리는데 그릴 때 되냐? 이런 식으로 살짝 곡선. 손은 보시고 손 꺾이는 거 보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왼손은 손 같이 이런 식으로. 자, 처음에는 세 잎부터 할 거예요. 세 잎, 다섯 잎, 일곱 잎. 세 잎 짤 때는 조금 쬐끄맣게, 그리고 좀 더 위쪽에서 가볍게 살짝만 한 잎. 지금 크림 끊겨 나와요. 크림 되직해서 그래요. 두 잎. 근데 중요한 거, 끝날 때 확실히 이음에 붙이세요. 시작한 점과 끝나는 점. 마지막 세 잎. 여기서 이런 애들이 살아있으면 어떻게 돼요? 꽃의 모양이 동글지가 않고 각이 져버리는 거예요. 자, 시작하는 거와 끝날 때는 확실히 이음매. 자, 시작할 때도 마찬가지로. 그 다음에 세 잎 끝났다 하고 그 다음에 또 확실히 붙여놓고 올린 다음에 끝날 때는 쏙 붙여놓고 얇아지게. 얇았다 두껍다 얇아지게. 그 다음에 짠 거에서 가운데 부분에 또 시작해서 두 잎. 그 다음에 세 잎. 이음매 항상 확실히. 이음매 쪽에다 그러면 톡 치워버려요. 그리고 여기 이게 지저분하면 어떻게 돼요? 꽃잎 지저분하면 정리해가면서 네 잎, 마지막 라스트 다섯 잎에서 이런 식으로. 그죠? 그런 다음에 또 여기서 일곱 잎 마찬가지로 해주시는데, 꽃잎 사이즈를요 다섯 잎하고 균일하게 하던가 아니면 그거 조금 더 작아지는 느낌. 그리고 점점 꽃잎은요 꽃심지에서 아주 살짝만 밑으로 떨어뜨리세요. 아주 살짝만. 왜? 꽃잎이요 심지보다 위로 올라가잖아요. 그럼 배추 포기가 돼요. 아주 살짝 내리셔야 돼요. 아주 살짝. 근데 그렇다고 확 내리면 어떻게 돼요? 선인장이 돼버려요. 그쵸? 조금 더 살짝만 밑에서 한 잎, 두 잎, 세 잎, 네 잎, 다섯 잎, 여섯 잎. 찌그러지 않고 원형으로. 지금 크림 좀 끊겨갖고는 그렇게 나오는데 이런 식으로 짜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이게 바로 장미. 장미를 옮기실 때는 바닥면에다 꼽아주시고 밑에 살짝 돌려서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봐주시는 거예요. 이게 바로 장미. 쉽죠?
네?
많이 하셨으니까. 자, 그런 다음 누운 장미는요, 생각보다 간단해요. 안에 꽃술을 만들 건데, 꽃술은요 우리가 소라 짜듯이요 빙빙 돌려줄 거예요. 자, 돌리실 때 어떻게 돌리실 거냐? 자, 처음에는 크게, 중간부터 점점 작아지게, 또는 이런 식으로 두 가지 타입인데요. 보통 일반식으로 맨 밑에가 크게, 그 다음에 중간부터 점점 얇아지게 하던가, 또는 맨 밑에를 좁게, 중간부 크게, 다시 위에 건 좀 좁게, 이 안에 있는 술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 이 면을 일자로 세워주시는 거예요. 일자로 세우신 다음에 떨어지는 걸 보면서 한 입, 두, 자, 한 입, 두 입, 세 입, 이런 식으로 꽃술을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위에 꽃잎을 덮어줄 거예요. 어떻게? 끝에서 시작해서 자, 확실히 바닥에 붙여주고 안쪽으로 감아서 톡, 톡, 세 입. 장미를 옆에서 본 모양을 띄게 돼요. 이게 바로 누운 장미. 다시 한 번 더 넓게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위로 한 입. 마지막에는 톡 끊어서 세 입. 또는 저 같은 변형을 할 때 어떻게 하면 맨 밑에를 좁게 짜요. 중간에 크게 좁게 이런 식으로. 다시 한 번 더. 밑으로 좁게, 넓게, 좁게. 살짝 아래로 밀려 들어와야 돼요. 단면이 보여야 돼요. 그냥 위에서 지그재그로 짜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원을 돌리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얘네도 이런 식으로 살짝 내려온다는 느낌으로 이런 식으로 누운 장미. 쉽죠? 다 해보시고 제가 계속 자세히 돌아다니면서 코칭 해드릴게요. 자, 그런 다음에 누운 꽃, 뭐 에델바이스 또는 뭐 데이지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그냥 누운 꽃이라고 얘기를 할게요. 자, 얘는요, 저는요 그냥 잎이 많은 거 8잎하고 6잎으로 나누고 있어요. 5잎, 8잎, 5잎 또는 6잎 나누거든요. 그래서 자, 얘네 같은 경우는 여기 위에서 바로 짜는 거예요. 근데 저는 종이를 왜 대냐? 옮겨야 되니까. 연습할 때 종이 없이 하세요. 진짜로 쓸 때는 종이를 대고 짤 거예요. 그래서 종이를 그냥 이런 유산지나 A4 용지 대고 합니다. 자, 여기서 기준점 항상 정중앙. 여기 보시면 못질 돼 있죠. 여기. 그 다음에 짤 때도 아래로 내려오게. 똥똥한 데가 밑에. 자, 얘네는 깍지를 세워서 짤 거예요. 세워서. 자, 세운 다음에 살짝 옆으로 기울여서. 자, 꽃 잎을 짜는데요. 자, 짠다. 그 다음에 안으로 당겨놓은 거예요. 톡. 이런 식으로. 떠있게. 그 다음에 빈 공간, 이 빈 공간 또 넣어주는 거예요. 넣어주고, 톡, 톡.
마지막까지 톡. 이상하죠? 펼치면 돼요. 이런 식으로 해서 살짝 어떤 느낌인 거냐면은 짜고 당겨오는 거예요. 이렇게 안으로 감아서 당겨주는 거예요. 왜? 그 안에 빈 공간을 만들려고. 이런 식으로. 꽃잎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다 하신 다음에 펴주면 이런 꽃잎이 되게 돼요. 왜? 그냥 여기서 그냥 일자로 이렇게 짜버리면 여러분 어떻게 돼요? 빈 공간이 없잖아요. 그러면 꽃잎을 넣을 수가 없으니까 이런 식으로 세워 짠 다음에 부는 형태로 해주실 거예요. 그래서 자, 간격 균일하게 짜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 균일하게 짜면 돼요. 얘네는 이런 식으로 8잎이에요. 촘촘하게 짜는 8잎, 촘촘하게 짜는 당겨오는 거. 그런 다음에 여기다가 정말 쬐끄만 깍지 있잖아요. 1호나 2호 사이즈, 0.1, 0.2 사이즈 가다가 톡톡톡톡 검은 점 찍어서 꽃 만드는 거예요. 자, 8잎 이렇게 짜시던가 또는 잎을 좀 사이즈를 키우는 거예요. 이번에는 어떻게? 한 잎, 두 잎, 세 잎, 네 잎, 다섯 잎. 그러면 겹치는 데 없이 이런 식으로 꽃잎 짜시는 거예요. 꽃잎의 사이즈에 따라서요, 뭐 5잎 또는 8잎 그 사이에 꽃을 만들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해서 가운데 꽃을 짜는 형태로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연습을 할 때는 종이 대지 마시고 그냥 짜주시고, 진짜 짤 때는 밑에 종이를 대고 하도록 하실 거예요. 그래서 총 이 세 가지 꽃을 배워보도록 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꽃은요 정말로 이 레이스 깍지 자체가 좁잖아요. 힘 조절이 관건이에요. 그 다음에 시작하고 끝나는 거 손에 라인 중요하시니까는 연습하시면 제가 또 계속 돌아다니면서 봐드릴게요. 여러분들. 그래서 안 되시면 부르시고요. 자, 별깍지 한번 짜시고요. 장미 짜신데요. 장미 조금 되직한 크림 이용하세요. 얘는 묽으면은 쓰러지니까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시작해 보도록 하실게요.